어이, 칠십 킬로미터 왜 이렇게 빨라 보여? 어이, 이렇게 빨라.
어, 어디다 꼬라박는 거야?
여기서 멈춰. 어,
어, 앞에 사람 있네, 앞에 사람 있네.
네? 내려야지. 뭐야, 어딘데?
저기 이 집 앞, 집에. 뛴. 어, 야, 야.
아, 그 집, 그 집?
어, 저 앞에 집.
아파트가 아니라.
뒤쪽에.
기다려봐, 감자 날려야겠다. 이 층?
어, 이 층, 이 층. 내, 내 오른쪽.
어, 저 있네? 뭐야, 저. 저 뒤에도 사람 있고. 쿠킹? 아, 공중에서
오, 뭐야, 깜짝. 어, 저 왼쪽에도 있네, 왼쪽에도 있네.
두 대.
왼쪽 저, 저거 애들.
아, 이비를 썼으면 이겼다.
야, 저기도 있어, 저기.
응? 뭐야, 어디서 맞은 거야? 오른쪽으로 돌았는데 안
앞에 있네, 바로 앞에. 어, 야, 야. 샷건해? 샷건해? 야, 잠깐만, help me.
뭐야, 죽었어? 아, 아, 아,
바로 앞에 있다, 바로 앞에. 어. 얘 어디가, 얘 어디가? <laughs> 이 친구 어디가?
나가, 나가, 나가.
이 친구 어디가? <laughs> 잠깐만, 이거 뭐 하는지 좀 보고 나갈래.
아, 관전, 관전? 관전?
<laughs> 뭐 하는지 좀 보자. 어, 이거 쳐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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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, 어.
어? 어? 뭐해, 뭐해? 왜 안 내리는 거야?
상대도, 상대도 못 맞춰.
<laughs> 아, 섬광탄 맞았구나. <laughs>
아. <laughs> 차 탔는데 섬광탄을 왜 맞아?
아이, 미친. 어, 뭐야, 뭐 하는 거야?
왜 피해 저걸.
<laughs> 또, 야, 뭐, 야, 못 맞췄어.
다 피해.
<laughs> 이거 뭐야?
아, 진짜.
아니, <laughs> 기절해 있는.